고성능존 M존입니다. 제일 작은 1시리즈까지 M 인증 전시장 BMW 아메리카노입니다. 차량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짠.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BMW 코오롱모터스 의정부 지점에서 근무하는 조현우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들어가실까요? 일단 간략히 제 소개를 드리면요. BMW 세일즈맨이고요. BMW 코오롱모터스에서 근무한 지는 한 5년차 정도 되고요. 이전에는 국산차에서 6년 정도 세일즈를 했습니다. 11년 이상 근무를 했고요. 지금도 열심히 BMW 세일즈를 하고 있습니다. 의정부 매장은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있고요. 그 1층을 좀 일단 먼저 소개하면 우리 리셉션 여기 여직원 두 분 자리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 의자가 정돈이 안 됐어. 그다음에 1층을 좀 와보시면 일단 미팅룸이 있습니다. 미팅룸. 미팅은 미팅하는 룸이에요. 일단은 들어와 보시면 이제 1층에서 고객님들 출고하고 잠시 대기하는 용도로 좀 여기 있는 공간입니다. 차량을 인도받는 출고장, handover zone입니다. 들어오시죠. 의정부 지점의 자랑인데 보통 이제 출고할 때 고객님 댁 앞에서 받거나 아니 뭐 인도에서 받거나 이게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별도로 이제 출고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BMW 사는 게 얼마나 기분 좋아요. 받을 때도 최대한 이벤트성 있게 가장 기분 좋게 해드리는 거죠. 고객님, 오래 기다렸습니다. 차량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출고할 수 있는 인도장이 있어서 고객분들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받아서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제 막 차가 기스가 있나 뭐 이상이 있나 이런 거 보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이 되나 상관없습니다. 조명이 뭐 짱짱하니까 그런 거 보기에도 좋고, 네, 그런 공간입니다. <laughs> 유튜브 아, 예. <laughs> 들어 나와야지. 우리 거의 뭐 저랑 같은 한 팀에서 근무하는 우리 최종찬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그 예고도 없이.
일단 네, 판매왕이 맞습니다. <laughs> 내 입으로 얘기하니까 너무 부끄럽다. 매년 BMW 코리아에서 가장 우수한 직원 10명을 선정해서 하는 프리미엄 클럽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프리미엄 클럽을 올해 달성을 한 거고요. 작년에 제가 175대 판매했고요. 코오롱 모터스에서는 2등, BMW 코리아 전체로는 한 4, 5등 정도 되지 않을까요? 내 입으로 얘기하니까 너무 부끄럽다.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BMW 현직 딜러에 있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소개라든지 시승기, 뭐 출고기, 신차 리뷰 이런 것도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할 수 있고, 제가 유튜브 이거 좀 하려고 좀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BMW 딜러분들이 유튜브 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각종 자동차 영업 직원들이 많은데 판매왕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유튜브 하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거기에 또 부담이 돼서 또 열심히 해야죠. 구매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자부하거든요. 전문가라고. BMW 차량을 구매하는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 알맞은 구매 방법, 뭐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좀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BMW 매장에 상담은 안 왔는데 뭔가 상담을 온 것 같은 유튜브 채널을 보면 BMW를 이용하면서 팁, 차량을 관리하는 방법, 기능 설명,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다방면적으로 좀 유연하게 구독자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저렴하게 파신다는 건가요?
아, 무조건 아니 이게 시승차는 15대 있고요. 고성능 라인업부터 제일 작은 1시리즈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X7, 523D 럭셔리, 530i, M 스포츠 패키지. 이게 인기 진짜 제일 많은 거. 그 다음에 멋있죠? X6M 모델입니다. X6M 컴피티션 모델. 그리고 옆에 X5M 50i 모델, 520i, 요즘 제일 인기 많은 520i 모델, 그 다음에 3 시리즈, 뭐 2 시리즈 다양하게 있습니다. 고성능 라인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성능 차량이 많은 지점입니다. M 인증 직원, M 인증 전시장. 2층이 이제 전시장인데 2층에 거의 대부분의 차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M존도 있고, 그다음에 럭셔리 클래스를 전시해 놓을 수 있는 럭셔리 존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고성능 차량을 전시해 놓는 고성능 존, M존입니다. 뭐 각종 라인업마다 전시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뭐 3 시리즈, 320d 투어링, 320d 럭셔리 모델, 요즘에 핫한 모델입니다. 5 시리즈, 5 시리즈 럭셔리 모델, 그다음에 뒤에 있는 M 스포츠 모델, 그다음에 우리 보스죠, 보스 X5 또 두 대가 또 나란히 전시되어 있고. 됐어. 아, 이런 거 괜찮았나요? 후, 여기는 럭셔리 존입니다. 7 시리즈, 그 다음에 8 시리즈, X7 같은 저희 럭셔리 클래스 차량들을 전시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지금 그 차량이 다음 주에 오는데 이제 전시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일단은 X5로 전시가 되어 있고, 저희 매장에서 가장 럭셔리한 존입니다. 여유 있게 좀 상담소들이 있어서 다 이렇게 칸막이가 있죠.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다 뭐 상담이 가능합니다. 저희 2층에 원래 총 전시할 수 있는 전시차는 11대 전시할 수 있어요. 그리고 3층은 지금 전시가 안 돼 있는데 3층도 총 6대, 그래서 총 17대를 전시할 수 있는 지점이에요. 큰 지점이에요. 수도권 안에서도 17대를 전시할 수 있는 지점은 많지 않아요.
원래는 여기서 총 6대를 전시할 수 있습니다. 6대. 조만간에 전시차가 다 들어와서 전시가 될 예정이에요. 보통은 2층에 세단이라든지 고성능 라인업을 전시를 해놓고 이 3층에는 SUV 라인업을 전시해놨어요. X1, 2, 3, 4, 5, 6. 이번에는 4층입니다. 4층은 저희 옥상인데요. view가 끝내줍니다. 자연. view 너무 좋죠? 보통 저희는 여기를 이제 직원들이 차량을 주차하는 공간으로도 쓰고, 그다음에 이제 출고차가 정말 많을 때 있어요. 그래서 또 출고차도 보관도 하고 여러 용도로 쓰는 옥상입니다. 또 그리고 또 이제 영업이 잘 안 되면 올라와서 공기도 한번 쐬고, 영업이 잘 안 되면 올라와서. 여기는 저희 지점 뒤편에 있는 서비스 센터예요. 저희 지점은 통합 지점입니다. 그래서 신차를 판매하는 쇼룸과 그다음에 AA 센터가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차를 구매하고 관리까지 받기에 너무 편해요. 특히 또 제가 여기 또 다들 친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고객님들은 조금 더 빠른 AS 처리나 이런 게 가능하죠. 출고가 돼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기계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병을 고쳐드리죠. 여기서. 아무튼 서비스센터 같이 모여있는 우리는 통합 지점이라는 거. 가시죠. 저희 지점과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BMW 차량에 대해서 소개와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